반갑습니다. 캔들맨입니다. 아, 제가 또 HLB를 찍어드리게 될 줄은 모르겠는데, 어, 몰랐었는데, 이렇게 또 이제 찍어드리게 되네요. 어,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HLB 한번 찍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친구가, 어, 요, 우리나라 사람들이 듣기에는 좀 이제, 어, 생소한 씨알엘 허가를 받았어요. 씨알엘 허가를 받아서, 야, 이거 뭐냐. 야, 임상 허가 안 됐다는 거네 하면서 이제 하한가 내리 지금 이, 이 연속 하한가를 좀 이제 기록을 하는 등 상당히 좀 이제 어려운 상황에 좀 봉착이 되어 있는데요. 보완 요청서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뭐 이제 글로벌 제약사도 거치는 허가 과정의 일환이라고 하는데, 임상 실패도 글로벌 제약사도 그냥 비일비재 부지기수로 겪는 허가 과정의 일환입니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사실 뭐 실패를 할 게 없어요. 실패도 <laughs> 실패도 성공을 성공으로의 가는 성공 과정의 일환이죠. 야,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씨알엘이라고 하는 게 뭐 이제 Complete Response Letter 이제 받았다고 해서 이제 하한가 기록을 했다. 이제 결과적으로 신약허가 엔디에이가 났냐 안 났냐 그것만 보면 돼요, 여러분들. 자, 어떤 이제 보완 요청 굉장히 좀 이제 많이 받았고, 뭐 수령하는 관건은 신속하고 정확한 보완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, 자료 제출을 하고 뭐 이제 이것저것 하면서 이제 활성화 시켜 나가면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뭐 리보세라닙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어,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이 친구의 지난 행, 행보를 보면은 조금, 어, 조금 뒤가 구려요. 예, 좀 구립니다. 뭐냐면 이천십구 년도에 이 친구들이 스페인에서 기자회견에서 어, 리보세라닙 어, 임상 삼 상 성공했다라고 기사를 딱 띄워요. 그런 식으로 한 이 년이 갔어. 한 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야, 너네 왜, 그니까 그, 저, 금융당국이, 야, 너네 임상 성공이라고 해놨는데 왜 임상 성공 아니냐? 야, 너네 뭐냐? 하면서 이제, 이제 시비 건 거예요. 어, 합당한 시비죠. 그랬더니 이제 HLB가 굉장히 좀 밑으로 빠지고, 뭐 좀 막 거짓말 쳤다, 뭐 이제 구라 쳤다, 주주들한테 뭐 허위 보고했다, 허위 공시했다, 뭐 이런 얘기 하는데, 결론적으로 이 친구가 한 말이 뭐냐? 우리는 공시한 적 없는데요, 예요. 우리는 공시한 적 없고 스페인에서 기자회견을 했을 때는 완전관해가 된 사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도했을 뿐입니다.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걸 벗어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정정 보도를 할 수 있는 그 단계가 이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은 굳이 안 한 거예요. 금융당국, 어, 국가 당국에서 시비를 거니까 그제서야 나서가지고 이거 우리가 그거 한 거 아닌데요 하는 식으로 이제 하는 건데, 저는 그 꼬라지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. 네, 솔직히. 네, 근데 그랬던 그런 이제 기억이 나네요. 근데 어, 어찌됐건 간에 지금 뭐 중국에서는 뭐 임상 결과가 뭐 잘 나왔고, 뭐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가 되고, 뭐 이제 이러저러한 이야기를 얘기를 하고는 있습니다만, 이 친구가 단순히 진짜 씨알엘 이거를 그냥 이제 받았다라고 했을 경우에 지난 그런 이제 잘못된 좀 약간 속이는, 매기는 행위를 안 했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빠졌을 거야. 근데 워낙에 해먹은 게 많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시장이 과도하게 대응을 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차원에서 이제 요건은 뭐 비단 씨알엘, 뭐 씨알엘의 뭐 관건은 신속한 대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비단 신속한 대응이 어, 중요하지 않은 과정이 있나요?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지. 모든 일은 다 그런 거지 않습니까? 임상도 뭐 오래 걸리는 거 알겠는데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게 맞지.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볼 수밖에 없고, 이 임상의 과정이 굉장히 좀 어렵고요. 그리고 쉽사리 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HLB가 계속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는데, 이러한 과정 속에서 죽어 나자빠지는 건 다 이제 개미들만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좀 이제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가 있겠다. 물론 완전관해, 부분관해 이런 거 다 따지면 통계적 유의성이 좀 이제 많이 나왔다. 어, 관해가 좀 이제 괜찮게 나왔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이제 많이 있습니다만, 사실 어, 부분관해, 완전관해 이런 걸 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잘 되는 것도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가 약 효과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다 이제 품목 허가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. 돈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자발적으로 실패, 저기 철회하겠소 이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좀 주요해서 봐야 되고, 지금은 거의 이제 차트가 좀 깨져버린 상황이다. 이 친구는 한 몇 년 주기로 이렇게 해먹어요. 이러다가 이게 쏙 들어가고, 이러다가 쏙 들어가고. 이번에도 지금 리보세라닙 지금 뭐 미국에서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전에는 말 한마디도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못 믿어온 거야. 시장에서는 못 믿어왔다가 이제 물려봤던 사람들은 HLB 쳐다도 안 보고, 안 물려봤던 사람들, 어, 새로운 사람들은 야 이거 뭐야 대박 아니야 하고 주워 담다가 이제 낭패 보는, 그러니까 이제 영원한 개미지옥 HLB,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. 여러분들 성공하고 난 다음에 사세요. 성공하고 난 다음에 빠질 거 알아요. 빠질 거 알지. 뭐 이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닙니다. 소문에도 사지 말고 뉴스에 팔리, 뉴스에 팔지도 말고 기다려요. 그러면 이제 거품 쭉 빠지고 이제 이 기업의 본가, 본, 본래 가치대로 이제 어, 가격을 받게 될 때가 있어. 그때 사시란 말이에요. 조바심 내서 사다가는 이렇게 피똥 싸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, 자, HLB 계속해서 제가 찍어드리는 거 보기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예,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구독, 좋아요가 많이 있으면은 제가 계속 HLB 추적 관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